붉은 노을처럼.
난 너를 사랑해.
안녕하세요, 아쿠아최입니다. 둘 다 조선족인가요?
이 세상 너뿐이야.
아, 둘 다 조선족인가요? 저는 연변족이고요. 여기는 조선족입니다. <laughs> 전기전자과 나왔지 않습니까? 전기전자 나왔는데 학교를
대학을 어느 지역에서 나왔냐고요? 저한테 물어본가? 저 대학 아예 나왔습니다.
내가 나왔다고 아까 얘기했어요.
내가 나왔다고 대학을?
내가 나왔다고.
아, 당신 대학 나왔다고? 쓸데없잖아, 대학 나와도.
그렇죠.
뭐
쓸데없죠.
전기를 했다는데 나도 그 정도 전기 나도 만집니다. 아,
제가 전기전자과 출신 아닙니까, 시청자 여러분들. 아.
전기과 출신을 해가지고 하는 거 보면 이제 나도 다 할 거 다 한다. 아, 그 정도는 나도 다 한다.